다 부으시면 돼요.
반달이가 이게 어, 되게 곱게 빠져 있네요.
네. 그쵸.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부풀면 또 모양이 망가지니까 이렇게 조금씩만 넣어줄게요.
네. 네. 그럼 이거를
베이킹 파우더는 버터를 설탕에 넣어서 얘를 먼저 크림 상태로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요. 이렇게 잘 저어서 크림 상태로 만들어주시면 돼요.
오! 재밌어요!
그거 해주시는 동안 제가 달걀을 두 개를 풀어 놓을게요. 일단 여기다가 이제 계란을 또 다시 넣어서 이렇게,
네. 신기해. 와우.
이렇게 액체 재료를 만들어 줄게요.
그리고 고구마 가루를 반죽에 넣어 색을 입힙니다.
한 가지 색깔만 하면 심심하니까 저희가 이제 두 가지로 색깔을 나눠가지고 예쁜 모양 만들어 볼게요.
네. 네. 네.
이제는 이제 손에 잘 안 붙죠? 이렇게 해서 저희가 밀대를 준비를 했어요.
네. 네.
가로 한 십 센티미터, 세로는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 정도로 밀을 거예요.
음. 오. 어, 뭐 당장 먹고 싶다.
그렇게, 네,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나가시면 돼요.
음.
알록달록 예쁜 빛깔의 반죽이 완성됐네요. 두 반죽을 돌돌 말아줍니다.
어, 됐어요.
됐죠? 그러면 얘네들끼리 잘 붙게 밀어주는 거예요.
네. 오. 어머머, 어머머, 어머머. 근데 이게 정말 정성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.
좋은 음식을 먹이고 싶은 엄마 마음인 거죠.
네.
<laughs>
그래서 엄마, 저 반달맘. 반달아, I love you so much. <laughs>
이제 완성된 반죽을 냉장고에 넣고 한 시간가량 숙성해줍니다. 반죽을 먹기 좋게 잘라 오븐에 십 분간 구워주면 완성!
너무 예쁘다. 와, 드디어 완성이에요.
이렇게 예쁘게 주면 될 것 같습니다.
와, 너무 예쁘다.
이제 한번 오븐에 넣어볼까요?
네. 와, 되게 더 귀여워요.
가시지요. 훨씬 더 예뻐진 것 같아요.
네.
아, 일단
반달이 같이 뭔가 장난꾸러기 같은 쿠키가 됐어요.
그쵸.